근데 그 국립묘지 현충원, 현충원에 가서 우리 기시다가 참배하는 거를 이렇게 예전 거 이렇게 보면서 기시다가 참배할 만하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내가 윤재관 위원장님 한, 한번 상의를 한번 하고 부탁 좀 드리는 건데, 진짜 가야 할 사람, 우리가 아는 사람 안창호, 여운형, 뭐 독립운동 했던 사람 있잖아요.
어, 예, 예.
다 우이동에 있어요, 다. 다 우이동 쪽에 있어요.
그러네. 어, 어,
그리고 못 사, 옛날 못 사는데, 산인데.
예.
그러니까 개발 안 될 때, 지금은 개, 집이 들어왔으니까 개발이 좀 된 건데.
그렇죠. 예.
그렇게 돼 있고, 국립묘지 가 있는 아저씨들은 기시다가 참배할 만한 아저씨들이 아- 앉아 있더라고.
아, 친일 전과가 있다.
한두 개 아니라서 뭐 말 못할 것 같고.
아,
그래서 그런 것 좀 한번 조사해서 이제 발표할 때 되지 않았나.
그 지금 야 지금 말씀하신 게 뭐냐면 뻔뻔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고, 그리고 헌법 정신은 훼손되고 훼손되어져서 이제는 그야말로 공정과 상식이 국민은 시대적 요청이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기득권, 그 권력과 돈을 갖고 있는 자들은 자신들이 좀 특권을 가지고 반칙을 해도 당연히 해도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말씀하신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걸 아예 요즘은 공공연하게 드러내 놓습니다.
음.
음.
얼마 전에 더 팰리스 칠십삼이라고 하는 사건 아시죠?
음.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뭐냐면, 음, 저기 저 고속터미널 그 뒤에 쉐라톤 팔레스 강남 호텔 주변에 이번에 주상 복합 아파트를 짓는데 칠십삼 세대만 짓습니다.
어, 열받았어요, 그거. 예. 예.
그리고 이십칠 년에 준공한다는데요. 세대 면적에 따라서 분양가가 백이십억에서 사백억 원, 아, 예, 사백억 원 정도로 추정하는데요.
제일 싼 게 백이십억. 음,
얘들이 뭐라고 광고를 했냐면, 언제나 평등하지 않는 세상을 꿈꾸는 당신에게 바칩니다.
음,
아, 진짜?
아, 언제나 평등하지 않은 세상을 꿈꾸는 사, 사람한테 바친대요. 자, 지금 딱 그, 지금 말씀하신 반칙이 당연시 되고 반칙이 권리가 되고, 어?
솔직하네.
특권은 당연한 일상이라고 생각하는 자들, 자들이 얼마나 많으면 아예 대놓고 이럽니다. 평등하지 않은 세상을 꿈꾼다. 그, 그런 사람한테, 그런 사람이 당신이야. 특별한 사람이야, 당신. 대단한 사람이야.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자본주의가 이렇게 천박해져도 됩니까? 대놓고 평등을 비하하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어? 불평등을 찬양하는 거 있잖아. 당연히 불평등해줘야 되고 평등하면 안 돼. 정말 이 분양 슬로건만 봐도 초양극화가 얼마나 지금 심화됐는지를 우리가 지금 알 수 있잖아요. 이거 드라마보다 현실이 지금 더 심각한 거예요.
음,
그런데 봅시다. 특권층만 입주하게 했다는, 그래요. 어떤 노이즈 마케팅도 좋고 사람을 딱 나누어 가지고 그 사람들에 대한 프라이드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만, 이거 우리나라 헌법에는 분명히 평등이라는 얘기 들어있고요. 세계 인권 선언에도 이 평등이라는 것은 있습니다. 근데 평등하지 않는 세상을 꿈꾸고 그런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어, 나 돈 많아. 그러니까 나 이런 집에 살 거야.
음,
이런 거 조장하는 이런 광고 문구 또 이런 세태, 이건 정말 대한민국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경제 정의라는 게 있어요.
예.
경제 정의가 뭔지 아시죠? 대충 누가 봐도 알겠다, 그죠? 예, 경제 생활에 있어서 어려워요.
경제정의 어려워요.
어려운 얘기 좀 제가 쉽게 좀 할게요.
예, 예.
자, 보세요. 경제라는 것 자체를 아셔야 돼요. 경제는요, 인간의 공동생활을 하는 데서 필요한 물적 기초가 되는 용역이나 재화, 이걸 생산, 분배, 소비하는 활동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만들어진 사회관계까지 통틀어서 지금 경제라고 하는데, 네.
거기까지는 오케이.
보세요. 사회관계 통틀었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 어떤 자는 사고, 어떤 자는 팔고, 어떤 자는 이익을 남기고, 어떤 자는 사기를 당하고, 어떤 자는 뭐, 예? 투자를 했는데 어떤 자는 많이 벌었을 거고, 어떤 자는 투자를 하자면 할 때마다 까이고 이러겠죠.
예.
손해본 자가 있으니까 이익 본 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자, 이럴 때 어느 것이 옳으냐는 거예요. 이건 이해관계가 충돌이 생겨 다툼이 생길 때 그걸 어떤 기준을 가지고 가지고 이게 옳다 그러다라고 하는 거, 이걸 어떻게 보면 이걸 경제정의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정의가 있는 것 같습니까?
예.
없는 것 같습니까? 이 더 팰리스 칠십삼의 얘기를 보면 없는 거예요.
아까 그 얘기한 것 같아.
예?
반칙 금지가 아니라 뭐.